생명의 땅. 아마존은 어떻게 파괴되었나 and 프리버드 공칠. 아마존. 아마조니아로 일컫는 아마존 지역은 남미 대륙에 자리한 지구 최대의 열대우림 정글 지역으로 세계에서 가장 넓고 큰 강인 아마존강을 중심으로 자리하고 있죠. 이런 아마존 지역은 남미의 여러 나라에 걸쳐 있는데 가장 넓은 영역을 보유한 국가는 육십 퍼센트가량을 포함하고 있는 브라질이라고 하네요. 이러한 아마존 열대우림 지역은 전 세계 산소 공급의 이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할 정도로 지구의 허파라 불릴 만한 중요한 곳이며 바꿔 말하면 지구의 가장 큰 탄소 흡수원이기도 하죠. 아울러 다양한 생물들이 살아가고 있는 생물 다양성의 보고인 곳인데요. 그런데 이러한 아마존 지역이 인간들의 개발로 지속적인 파괴가 현재 진행형으로 이루어지고 있어 범지구적 기후 위기를 불러올 수 있다는 우려를 낳고 있다고도 하죠. 지구 최대 크기의 아마존 삼림. 아마존 지역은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남아메리카를 동서로 가로지르는 아마존 강을 중심으로 펼쳐진 열대우림으로 페루, 에콰도르, 콜롬비아, 베네수엘라, 가이아나, 프랑스령 기아나, 수리남, 볼리비아, 브라질 등 여러 나라에 걸쳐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강의 본류 및 산림 삼림 영역의 육십 퍼센트가량이 브라질에 자리하고 있어 사실상 아마존 지역하면 브라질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이런 아마존 지역의 면적 오백오십만 스퀘어 킬로미터로 우리나라의 쉰 배가량 크기라고 하며 유럽 연합 사백이십삼만 스퀘어 킬로미터보다도 큰 광활한 영역이라고 하는데요. 그 아마존 지역의 중심을 지나는 아마존 강은 세계에서 흐르는 물의 양이 가장 많은 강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강을 중심으로 형성된 우림에는 다양한 동식물이 살아가고 있는 생태계의 보고이기도 하죠. 이런 아마존 지역은 약 오천오백만 년 전부터 존재해온 것으로 추정하며 오랜 시간 동안 지각작용을 거치면서 다양한 형태의 자연 생태계 모습을 구축해왔다고 합니다. 대항해 시대와 아마존. 서구인 시각 기준으로 이러한 아마존 지역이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된 것은 십오 세기 유럽에서 시작된 대항해 시대 덕분이었는데요. 당시 스페인, 포르투갈, 영국, 네덜란드, 이탈리아 등 유럽의 여러 나라들이 신항로 개척과 해외 무역을 위해 대양으로 나아갔고 그중 스페인은 남아메리카 대륙 발견 후 그곳에 황금의 나라 엘도라도가 있다는 소문과 함께 큰 관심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스페인의 탐사대는 황금을 찾아 남아메리카로 향했고 에르난 코르테스의 탐사대는 아즈텍 제국을, 프란시스코 피사로는 잉카 제국을 멸망시켰고 이런 스페인의 콩키스타도르는 마야 문명마저 숨통을 끊어버렸죠. 여담으로 이날 방송에 따르면 이 스페인 원정대 콩키스타도르는 원정 중 원주민과 마주쳐 전투를 치룬 적이 있었는데 여성 전사들이 이끄는 용맹한 이들과 격돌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하여 스페인 원정대들은 그런 여성 원주민 전사들을 보고 그리스 신화 속 전설의 여성 무사 집단 부족인 아마존을 떠올렸다고 하며 거기서 현 남아메리카의 아마존 지역의 어원이 됐다고 하네요. 무튼 그렇게 스페인 탐사대는 이후에도 황금의 도시 엘도라도를 찾기 위해 아마존 탐사에 열을 올렸다고 하며 여기에 스페인과 함께 이베리아 반도의 경쟁국인 포르투갈 역시 아마존 지역을 탐내 지배권을 위해 스페인 탐사대 규모보다 훨씬 크게 꾸려 천육백삼십칠 년 대규모 탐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포르투갈 탐사대는 아마존 강을 따라 요새를 세우고 주변 땅을 점령했으며 나아가 현지 원주민 거주지까지 정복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아마존 지역을 비롯한 현 브라질 땅 전역이 포르투갈의 식민지화가 돼 갔다고 하네요. 보면 남아메리카의 대부분의 나라가 스페인어를 쓰는 것과 달리 브라질은 현재에도 아메리카 대륙에서 유일하게 포르투갈어를 공용어로 사용하고 있죠. 그렇게 스페인 그리고 포르투갈의 대대적인 탐사와 현지 점령이 진행되면서 아마존의 문명이 유럽에 알려지게 됐다고 하네요. 특히 아마존 지역의 생태계는 특히 주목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마존 생태계 연구의 시작. 이날 방송에 따르면 영국 출신의 박물학자이자 탐험가인 헨리 월터 베이츠는 아마존 생물을 수집하고 판매하기 위해 천팔백사십팔 년부터 약 십일 년 동안 아마존 지역을 탐험했다고 하는데요. 그는 아마존 곳곳을 누비면서 일만 사천여 종 이상의 생물을 채집했다고 하는데 그중 팔천 종가량이 기존에 없던 새로운 종이었다고 하죠. 이후 그는 아마존강의 자연주의자라는 저서를 집필해 자신의 아마존 탐험에 대한 기록을 남겼다고 하는데요. 이 책을 두고 찰스 다윈은 영국에서 출간된 자연사 여행서 중 최고라고 호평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헨리 월터 베이츠가 관찰한 일부 생물들은 그 크기가 매우 컸다고 기록돼 있었는데요. 실제 아마존 지역에서는 거대 몸집을 가진 생명체들이 많이 살고 있다고 하죠. 지상 최대의 뱀이라 불리는 아나콘다, 우리나라 수달의 두 배가량 크기인 자이언트 수달, 거대한 맹금류 하피 이글 등 거대한 몸집을 가진 생물들이 아마존 지역에서 서로 먹이사슬을 이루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하죠. 그런가 하면 아마존 지역에는 특이하고 귀여운 형태의 동물들도 다양하게 살아가고 있다고 하며 강에는 피라냐, 피라루쿠, 전기뱀장어, 황소상어 등과 같은 공포의 포식자들도 살아가고 있는 등 그야말로 아마존의 신비한 동물 사전을 구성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울러 세계 최대의 아마존 열대우림 속에는 수많은 희귀 식물들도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전 세계 식물종의 십 퍼센트가량에 해당하는 사만 오천여 종이 그곳에서 서식하고 있을 정도라고 하죠.
때문에 동물들과 마찬가지로 이런 식물들에 대해서도 과학자들의 탐사가 이어졌다고 하는데요. 대표적인 인물 중 하나가 현대 아마존 식물 연구의 선구자인 생물학자 리처드 에반스 슐체스였다고 하네요. 그는 십이 년간 현지에서 원주민들과 함께 아마존의 식물을 수집했는데 그가 수집한 이만 사천여 종의 식물 중 삼백 종가량은 학계 최초 보고된 신종이었다고 합니다. 리처드 에반스 슐체스 박사는 특히 현대의 약으로 사용되는 식물을 여럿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상처나 뱀에 물린 곳에 바르면 통증 완화 및 독이 퍼지는 것을 방지해주는 보라체라 쿨레브라가 대표적이었다고 하죠. 이 보라체라 쿨레블라의 또 다른 효과에는 환각과 진정작용이 있는데 현대의학에서는 정신과 약물 연구에 이를 사용하고 있다고 하네요. 또한 현재에도 아마존 지역에서 여러 약용 식물을 발견하고 활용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퀴닌 성분을 가진 신코나 나무, 지혈 및 염증 완화에 효과가 있는 성분을 가진 크로튼 레큘레리 나무 등 아마존에는 약용 가능성을 가진 식물이 약 일만 종 이상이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아마존은 그야말로 알수록 신비로운 땅이자 미지의 땅이면서 기회 땅으로 우리 인류가 살아감에 있어 다방면으로 도움을 주고 줄 수 있는 곳이지 싶은데요. 그런데 이러한 아마존의 인간이 불러온 재앙으로 인해 비극이 진행 중이라고 하죠. 인간의 아마존 수탈과 파괴. 첫 번째로는 아마존의 원주민들에 대한 피해가 있었는데요. 결국 지배자로 몰려왔던 서구 열강들의 자본가들이 그들이 살아가던 땅을 빼앗고 수탈했으며 많은 원주민들은 그런 서구 자본가들의 대농장의 노예처럼 종속되고 말았다고 하죠. 게다가 악랄한 게 대농장주들은 땅을 확보하기 위해 그곳에 살던 원주민들에게 천연두 등 전염병을 퍼뜨려 죽여버리는 만행까지 저질렀다고 하는데요. 참, 제가 성악설을 믿는 쪽인데 이런 걸 볼수록 정말 오백 퍼센트 진리 같지 싶네요. 그렇게 원주민의 땅을 빼앗고 살아남은 원주민들은 상술한 것과 같이 노예로 전락해 강제 노역에 동원돼 가혹한 수탈을 당했다고 하는데요. 이날 방송에 따르면 당시 고무 채취에 강제 동원된 원주민 숫자만 십만 명에 달했을 정도라고 하죠. 당시 수탈당한 아마존의 고무는 약 이십오만 톤가량인데 이는 전 세계 고무 공급의 구십 퍼센트나 되는 수준이었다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서구 자본가들이 착취한 땅과 노동력으로 근 백 년간 부를 쌓아간 셈이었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원주민 수탈은 천팔백이십오 년 독립승인 후 천팔백팔십구 년 공화국으로 브라질이 자리한 후에도 달라진 것은 없었다고 하는데요. 오히려 서구 자본가들뿐 아니라 브라질의 정부기관까지 나서 원주민 수탈에 일조했다고 하네요. 썩어 빠진 것들이 자본가들에게 뇌물받고 눈 감아주고 하는 식으로 말이죠.
게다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브라질 정부는 아마존 지역을 사람이 없는 땅으로 규정해 약 육십 퍼센트를 국유화해버렸다고 하는데요. 아니, 그곳에서 수백 년 이상을 살아온 원주민들은 하루아침에 부족의 영토를 빼앗기고 불황자 신세로 전락하게 됐다고 합니다. 아울러 아마존 자체의 파괴와 오염 역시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브라질을 필두로 아마존 지역을 점유하고 있는 여러 국가들이 삼림을 무분별하게 벌채하고 그곳에 농장과 목장을 지어 농축산물을 기르면서 열대우림을 파괴하고 토양 오염 등을 일으키는 것인데요. 또한 불법 금채굴을 자행하면서 수은을 사용해 아마존 강에 심각한 오염을 초래했다고 합니다. 결국 이는 아마존 지역을 살아가는 동식물들에게도 큰 피해로 작용하고 있을 것이고요. 특히나 현재도 아마존에서 살아가고 있는 원주민들에게도 치명적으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이날 방송에 따르면 아마존의 원주민 부족 중 하나인 야노마미 부족의 경우 주민의 구십이 퍼센트가량이 기준치 이상의 수은에 중독됐을 정도라고 하며 이로 인해 중추신경계 손상, 성장장애, 만성두통 및 복통 등 심각한 신체적 피해를 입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에콰도르에서는 송유관이 터져 아마존강의 원유가 유출돼 심각한 문제를 야기해 십이만 명가량의 원주민들이 식수난에 놓이고 어획량은 구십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하죠. 말 그대로 인간의 탐욕으로 인해 아마존의 원주민들이 고통 속에 놓이게 된 것인데요. 게다가 아마존의 삼림 안으로 불법 마약 조직 등이 근거하면서 불법 코카를 재배하는 등 국제 조직 범죄의 중심이 돼버리기까지 했다고 하네요. 지랄맞은 이런 마약 조직들은 코카인 재배와 운송에 원주민들을 강제동원하고 있다고 하죠. 또한 서두에 전한 것과 같이 아마존의 열대우림은 지구의 허파라 불릴 정도로 지구의 이산화탄소를 산소로 정화하는 주요한 기능을 수행하는 범지구적으로 중요하게 여기고 관리돼야 할 지역이라 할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아마존의 열대우림이 급속도로 파괴돼가고 있다는 점은 큰 우려를 낳을 만한 사안인데요. 특히나 아마존 지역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브라질이 이런 숲파괴에 가장 앞장서고 있다고 하죠. 물론 뭐 나라의 발전이라는 이름 하에 개발이 필요한 부분은 분명 존재할 것인데요. 실제 브라질이 아마존 지역을 개간해서 작물을 재배하고 축산업을 진행하며 얻는 국가적 수익이 큰 것도 사실이고요. 그렇지만 이로 인해 아마존의 생태계가 무참히 파괴되고 있는 것 또한 사실이며 아마존 전체 생물종의 팔십오 퍼센트가량이 생존 위협에 놓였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아울러 아마존의 우림이 파괴되면서 그 공기정화 능력을 소실해가면서 지구 생태계의 핵심 호흡기관이 기능적으로 무너지고 있는 중인데요.
단순히 아마존 열대우림은 이산화탄소를 산소로 정화해줄 뿐 아니라 아마존의 토양과 식물들이 약 칠천억 톤, 전 인류의 이십 년 배출량의 이산화탄소를 저장하면서 지구의 이산화탄소 농도를 조절해 기후 변화를 완화하는 데 역할을 하는데, 이것이 무너지게 되면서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지고 이는 지구온난화 가속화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실제 이날 방송에 따르면 아마존 산림이 파괴된 곳부터 백 킬로미터 범위까지 지면 온도가 최대 사 점 사 도 상승했다고 하며 브라질의 경우 최대 일 점 오 도 올라갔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현재 전 지구적으로 온실가스 증가로 지구온난화가 문제가 되고 있는데 아마존의 파괴가 지속되면 이는 더욱 더 가속돼 인류 전체의 생존을 위협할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당장 브라질만 봐도 사십 도가 넘는 폭염이 이어지는 고온 현상이 이어지고 있으며 하천과 토양이 마르는 대규모 가뭄이 발생하고 있죠. 이천이십삼 년에는 아마존강 수위가 백이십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는가 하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브라질 남부 지역에 최악의 홍수가 발생하는 등 자연재해가 끊이질 않고 있죠. 인근의 볼리비아도 이천이십오 년 대홍수로 국가 비상사태에 직면했고요. 결국 아마존의 파괴가 남미 기후에 영향을 줘 남아메리카 지역 전체의 이상기후 현상을 야기하고 있는 셈인데요. 이러한 것이 남미를 넘어 범지구적으로도 영향을 줄 테니 결국 인간이 던진 부메랑에 인간이 제대로 처맞는 모습이지 싶습니다. 현재도 아마존의 삼림 파괴는 현재 진행형이고 이미 다시 되돌릴 수 없는 수준으로 파괴된 지역도 많다고 하며 여기에 연이어 인간에 의해 발생하는 대규모 산불로 아마존 파괴가 가속되고 있죠. 결국 이는 범지구적인 기후 위기로 나타나고 있고요. 물론 현재 세계 각국에서도 이런 부분을 인지하고 위기 극복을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되돌리기엔 늦은 것 같긴 해도 늦었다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무조건 나을 테니 부디 인류의 미래가 조금 더 연장될 수 있기를 바라봐야겠습니다. 이상 벌거벗은 세계사 이백십구 회 생명의 땅. 아마존은 어떻게 파괴되었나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